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우리 초보 운전자분들 그리고 장롱면허이신 분들, 주차 이제 막 시작하려고 주차 연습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보시고 오늘 알려드리는 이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굉장히 중요한 스킬 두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먼저 연습을 하셔야 주차, 후진주차 공식도 외우고 바뀐 환경에서 그 공식을 응용하고 하셨을 때 오늘 알려드린 이 스킬 굉장히 중요하게 적용이 됩니다. 스킬이라고 할 것까지도 없고요. 굉장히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누군가 알려주지도 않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이것부터 한번 연습해 보시면 주차 굉장히 쉬워지실 겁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두 가지를 배워볼 건데, 첫 번째는 브레이크 컨트롤입니다. 이거 너무 기본적인 거다 보니까 우리 초보운전자분들, 장롱면허이신 분들 처음 주차 시작할 때 공식부터 외우시죠? 그런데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너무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너무 기초적인 거다 보니까 누가 알려주지도 않습니다, 이거를. 그런데 요거를 연습을 하시면 주차 자체가 쉬워질 겁니다. 요게 안 되는 상태에서 무조건 공식 외웠다고 막 핸들 돌리고 이리저리 움직이려고 하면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뭐냐면, 자, 제가 카메라로 찍어드리기는 하는데 눈으로 정확하게 보이지가 않을 겁니다. 확인이 잘 안 될 겁니다. 그 정도로 미세하게 브레이크를 컨트롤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자, 보통 우리 초보운전자분들은 이제 주차 뒤로 들어가야지 하면 후진기어 놓고 브레이크를 툭 하고 떼버립니다. 이렇게 움직여요. 심지어 악셀로 발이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주차할 땐 악셀로 발 절대 안 갑니다. 뭐 물론 환경에 따라서 언덕이어서 올라가야 된다거나 거꾸로 올라가야 되는 상황에서 악셀을 가볍게 건드릴 수 있지만 기본 평지 기준에서는 악셀은 전혀 쓰지 않습니다. 브레이크를 떼는데 이렇게 탁 떼서 이렇게 빨리 움직여요. 그럼 이게 조정하기가 힘듭니다. 우리 초보운전자분들 입장에서는. 운전이 익숙하신 분들이야 뭐 빨리 움직여도 빨리 사사삭 해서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뭘 하셔야 되느냐, 브레이크를 천천히 떼서 브레이크 터치하고 차를 아주 느리게 이렇게 이렇게 느리게 느리게 움직이는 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카메라에 지금 바로 움직이는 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아주 미세하게 조절을 하실 줄 아셔야 돼요. 이렇게 느리게 움직이죠. 굉장히 널널한 데 가셔서 이거부터 연습하세요. 이렇게 해서 차를 아주 느리게 느리게 이렇게 느리게 느리게 움직이는 거를 익숙하게 하셔야 좁은 곳 주차 들어갈 때 천천히 들어가면서 단다 안 단다 하면서 요걸 피하면서 살살살 맞춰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하다 했던 브레이크 컨트롤 요거 할 줄 아셔야 되고요. 주차 쉽게 하려면, 자, 이제 두 번째, 이것도 당연하게 너무 기본적인 거다 보니까 누가 알려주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초보운전자분들은 어때요? 핸들 주차로 후진 들어가면서 오른쪽 거울 보고 오른쪽으로 들어가니까 오른쪽으로 핸들 막 돌려요. 그러고 나면 내 핸들이 어디에 가 있는지를 모릅니다. 그죠? 얼만큼 돌렸는지도 모르고 중간에 맞추라 그러면 중간이 어딘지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뭘 하셔야 되느냐, 내 핸들이 얼만큼 돌아갔는지를 익히는 걸 할 줄 아셔야 됩니다. 후진기어 놓고 오른쪽으로 가야지 하면 뭐 과하게 막 돌릴 수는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포인트 하나만 외우세요. 핸들이 끝까지 다 돌아가면 무조건 한 바퀴 반입니다. 중간에다 갖다 놓으세요 하면 여기서 중앙 두 번만 맞춰주면 중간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한 바퀴 반이니까 자, 중간에다 갖다 맞춰야지 하면 한 번 중간에 온 건 중간이 아닙니다. 한 바퀴가 돌아간 상태예요. 여기서 한 바퀴 더 돌려주면 이게 중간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제 거 지금 우측 상단에다 링크 띄워드릴게요. 제 거 영상에 보면 주차 들어갈 때는 핸들은 감다 중앙, 감다 중앙입니다. 들어가는 쪽으로 감다가 중간까지만 옵니다. 반대로 쓰지 않습니다. 라는 영상이 있어요. 그걸 보시면 주차가 굉장히 쉬워지실 텐데, 그걸 하라고 해도 내 차 핸들이 중간이 어딘지 모르다 보니까, 중간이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모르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워지는데 요걸 익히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싹 돌려서 주차 들어가야지 하면 첫 번째로 알려드렸던 브레이크 천천히 들어가면서 핸들을 막 감아요. 막 감아서 들어갑니다. 그랬더니 너무 과하게 들어가는데, 그러면 중간, 이 중간을 바로 맞출 줄 아셔야 돼요. 근데 이거를 초보운전자분들은 연습도 없고 너무 기본적인 거다 보니까 누가 알려주지도 않고 하다 보니까 여기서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중간으로 가야 되는데 반대까지 이렇게 감습니다. 그래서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감다 보니까 주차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핸들은 내 핸들은 얼만큼 감았는지, 어디가 중앙인지 정도는 연습을 통해서 익히셔야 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후진기어 놓고 들어가려고 핸들을 막 감았어요. 그랬더니 너무 과하게 감아졌네 하면 중간 어디라 그랬죠? 중간에 오고 한 바퀴 더 돌리면 이게 중간입니다. 이거 맞출 줄 아셔야 돼요. 감았다가 또 중간에 맞출 줄 아셔야 돼요. 바로 이렇게 중간에 맞출 줄 아셔야 돼요. 이게 안 돼서 반대로 넘어갔고 어디로 어디로 내 차 핸들 얼마, 나 지금 핸들이 모양은 중간인데 이거 어디로 감아야지 내 차 핸들이 중간이지? 하면 여기서 중간 찾는다고 악셀 떼버리면 찔끔 가는 것만으로도 주차는 실패하게 되죠. 자, 그래서 주차 무조건 공식 당연히 외워야 되죠. 공식도 외워야 되고 환경에 따라서 그 공식을 응용할 줄도 아셔야 되는데, 오늘 알려드리는 건 가장 기본적이고 원초적인 거, 너무너무 기본적이어서 누가 알려주지도 않는 거, 뭐냐면 주차를 쉽게, 그리고 주차를 잘하기 위해선 브레이크 미세하게 조정하면서 내 차를 아주 느리게 느리게 움직이는 걸 할 줄 알아야 되고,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내 핸들을 돌렸을 때 다시 중간에다 맞추는 거. 내 핸들이 얼만큼 돌아갔는지, 아, 한 바퀴 반이라 그랬지? 한 바퀴 반, 여기가 중간이지 하면서 중간을 맞출 줄 아시는 거. 자, 끝까지 돌렸으니까 중간에 맞추자. 중간 한 바퀴 반.
요 두 가지만 능숙하게 하셔도 주차 천천히 천천히 쉽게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요 두 가지를 바로 실전에 가셔서 주차하시면서 연습하지 마시고요. 널널한 공터나 혹은 차나 사람이 안 다니는 그런 골목길 같은 데서도 괜찮습니다. 후진 연습을 하셔야 돼요. 후진, 천천히 후진하는 이 연습을 하셔야, 제가 주차 알려드린 영상에서 그 말씀 드렸었죠. 주차는 후진이다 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천천히 움직이면서 핸들도 돌려보고 막 막무가내로 막 돌렸다가 중간에다 맞춰보는, 아 여기가 중간이라 그랬지 하는 요 연습을 널널한 데 가셔가지고 차근차근 연습을 하신 다음에 주차 실전에 가서 써먹으시면 아주 쉽고 편하게 해결이 되실 겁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두 가지, 핸들과 브레이크 컨트롤 하는 거, 브레이크를 미세하게 터치하고 조정해서 차를 느리게 느리게 움직이게 하는 거, 이거 사실은 주차뿐만 아니라 주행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고 많이 쓰이는 스킬입니다. 사실은 스킬이라고 할 것까지도 없고요. 운전에 아주 기본적으로 적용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운전자분들 주차뿐만 아니라 운전하시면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이 두 가지, 우리 초보 운전자분들 그리고 장롱면허신 분들 아주 기초적인 겁니다. 꼭 익히셔서 편하게 운전하시고 편하게 쉽게 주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